계단에 고로 깔아놨어요.
불비 같은데?
아, 더블 미라 못 참지.
외벽 외벽 외벽.
어딘데?
나이스.
응? 응? 응?
월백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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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이? 오이? 어켓노?
네, 핵 잘 봤고요. 핵 잘 봤고요.
어켓노? 어켓노? 어켓노?
얼마짜리? 얼마짜리?
얼마짜리?
어켓노?
얼마짜리?
어켓노?
그럴 것 같아.
기둥.
아 근데 거기 예거랑 가깝으면 안 되겠다.
어, 그 기둥 거기만 봐.
어, 빼고 있자.
여기 몽타뉴.
기둥에도 사람 있어. 기둥에도.
음, 한 대 맞췄어.
아, 얘 여기 아니지.
어, 몽타뉴. 아니, 비, 비둥이지. 아, 좋다.
설해 설해. 쟤네 설해.
어, 내 설레.
아, 비질 진짜. 아.
새끼 진짜 하는 게 존나 없어.
어? 아, 씨.
미안하다. 너였구나. 왜 사스 복장이야.
오리스 못.
거의 현역이랑 비슷한 생활해 부대 상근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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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라이즈, 선라이즈 하나.
집에
썰라이즈?
걔 잡은 거 같은데.
썰라이즈 있어 없어?
걔 죽은 거 같은데. 선라이즈 빠지는 거 잡은 거 아니야? 너 어디서 잡았어?
나 주방 잡은 거. 어, 썰라이즈 잡았어.
나이스.
나 사계 보고 있어, 노게.
나 캠 볼게. 나, 나 드론 굴릴게.
그럼 나 외벽 들어오는 거 볼 테니까 자기 커버 잘해줘야 돼.
드론, 드론 원개 드론 들어갔어요, 대현아.
그러네.
집이 빠진다.
잠깐만, 나 외벽 못 봐.
어?
드론 하나.
비실령 내가 droning 해줄게, 내가. 피아노까지 없어요. 사기로 내려가도 돼.
사계 컷.
나이스, 사계짤.
하나 더. 불비 컷.
하나 더.
슬래치 불비 컷.
어, 어,
걔 십 쓸게 나와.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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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아마루. 아이고.
아 이런. 딱 보니까
잡았고.
정확하지?
데크 잡았고.
컷.
노크짜리, 노크짤. 작업실 들어왔을 거임. 작업실 문,
윤자 보는 중.
아이고, 좀 딱 몸만 먹어가지고 작업실 좋았어.
작업실
작업실 이제 많을 텐데.
우리 어.
에이스 컷.
에이스 컷.
비행기 문 하나.
어, 비행기 문 들어갔고.
이거 니은자 할 수 있어. 니은자 드론 있어. 아, 니은자 드론 없다 이제.
들어왔다. 조피아 들어왔어.
하나 보고 있어.
왼쪽에. 어, 비행기 왼쪽 문 들어왔다.
어, 비행기 왼쪽 문에 좁혀 있어.
철수야, 너 그거 니은자에서 갖고 있는 거 알지? 거기 있으면 더더욱 보일 거야.
찰스야 어떻게 좀 해. 제가 너더러 찰스야래잖아.
그 거기 안 봐도 됨. 찰스 형 거기 안 봐도 됨. 오른쪽 오른쪽 보셈. 오른쪽 문. 그 휴게실 문 보셈.
음. 아니야, 순살이는 순살이 비행기 보고 순살이 비행기 보고.
아니, 아니, 왼쪽 봐줘요.
어.
아 오른쪽에서 발소리 들려.
밖에 있나 보다 그럼 이거.
어쩔 수 없어. 니은자 있어요.
여기서
아.
작업실 하나.
아 맞다 씨발 뒤에 뚫려있지. 깜빡했다.
라스트 애쉬 휴게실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라스트 휴게실 조심.
애쉬 에인.
몰라요.
여기 올라간 거 아니야?
이쪽 딱 붙은 거 같아. 아니. 오.
아, 나 족발 언제 먹는 거야, 이걸. 아, <laughs> 안 돼. 아, 그래도 이미 했으니까 뭐.
나 블루진입 워든 장보러 왔어.
당구대에 둘.
뭐 있어?
근데 바로 위에 소리 엄청 들리는데 이거.
당구대 그 A A 밤 쪽. A 밤에
야 얘가 얘가 blue 계단 holding 중인 것 같아.
A 밤에 붙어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잡았노. 아, 니 쪽에선 보이지? 나는 가스 때문에 안 보였는데.
이거 사벽, 아 이거 당구장 그 사벽 쪽에 뭐 하나 붙어 있는 것 같다.
당구장 사벽?
어 사벽에 밴딧이야.
아이고 스모크도 같이 있는데 개피야. 스모크랑 뮤- 밴딧이랑 같이 있음. 사벽에.
스모크 가스 두 개. 야 주키 나 기억자로 돌아볼게. 한 명. 어, 다 없어. 밴딧 컷?
바로 오른쪽 오른쪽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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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blue blue 계단 보라고.
안에 있다.
Couch 뒤. Hookah couch hookah couch.
Nice.
Nice. 어 순살 미라 있다.
이거 엘라.
형 여기 하나 숨어 있을 거야. 아, 잘 잘랐나?
차고 예거는 컷이야. 다른 데는 모르겠어.
저기 뭐야?
라이브 드론.
밑에 있잖아, 밑에 있잖아, 밑에 있잖아.
부상 지원.
어 부상이네.
부상, 벽 앞에, 벽 앞에. 벽 앞에 바로.
엘, 엘라 이동식 방패 뒤에.
살린다, 살린다. 저 살리려고 가스 던진 거야.
달려봐. 아.
엘라 차고 차고벽 push 차고벽 push.
아, 잡았어, 잡았어.
부상. 어, 미안하다.
아니, 아니.
연막 깔아볼래?
이거 mute.
공사장은 깨끗해.
Mute 잡았어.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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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계단에.
뒤에 뒤에 마비.
아, 어 뭐야 순살 왜 안 봐줘?
밑인데?
아니 반대쪽이잖아 반대쪽. 이어설 이어설 이어설.
하나 밑에야. 하나 밑에야. 하나 밑에야.
동계 봐.
아,
어어어.
동계.
씨발. Nice.
Nice.
Thank you. 아우.
야 이거 왜 안 봐?
Nice.
이거 이거 비질ping.
애쉬 잘한다.
아 이거 카이드 붙여놨네.
어? 어, 이거 비질ping.
카이드 붙여놨다고?
응. 케이블 카 카.
내려갔다 저.
내려갔다. 야 이거 미트 고기 창고
고기 창고 클리어야.
이거 뮤 이거 mute, 이거 mute.
클인데 이거 안, 안 박아, 안 뚫어놨어.
아 이런 병신.
비질 잡았어?
어허.
안 막아놨네 저거. 야 자칼 너 혹- 아 자칼 없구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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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나 live droning 해주는 중.
이제 써마 저거 깰라고 충수 던지면 개웃기겠다.
Last 척이다.
어디? 확인.
Bed ping checking good.
잡았어.
나이스.
Nice good.
Nice. 김순살 entry 오늘 진짜 개미쳤네.
조피아.
내가 원래
덧 화장실 하나, 복사실 하나.
다 듣고 있다. 형은 안 잔다라는데?
칼리 나왔는데 얘네도.
이 층에 드론이 있나? 이렇게 드론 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까 드론 들어왔었어.
어디 이 층에?
어, 저기 그 사무실 쪽에 있었는데?
칼리 나온 거 같지 방금.
칼리 칼리.
몰라? 이 층 뭐 하나 잡았어.
Nice.
아, 옥상, 옥상.
오 씨.
올.
오씨, 오늘 뭐냐?
그 존나 멋있어.
오늘 뭐냐고?
야, 쟤 오늘 미친 거 아니냐?
그니까. 피지가 장난 아니야 오늘.
하나 하야 하나 떨어졌다 이거. 하나 낙이다 이거.
어디, 어디?
어디로 나?
어디?
이거 혓바닥.
혓바닥 아니야?
아 혓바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자, 나 혓바닥 창 보고 있어.
에라이 이거나 먹어라.
매버릭 같은데?
아이고 씨발.
어디 성광이야?
이거야 혓바닥 혓바닥 밀리는 거 조심해라.
채광, 채광.
네오나 혓바닥 혓바닥에 지금 조피아랑 저거 있었어 매버리.
채광이 하나.
캠 지하랑 일 층 볼 수 있다.
술탄 어디야?
혓바닥에서 들어왔어.
혓바닥.
혓바닥 아니면 커넥터에서 들어왔어.
개만.
아, 사람이 좀 많네.
혓바닥에 매버릭 있었거든?
쌍창 레펠 하나 잡았거든?
오케이.
이 층 B쪽.
오.
매버릭 혓바닥이지.
레오나
몇 대 맞췄, 몇 대 맞췄어 이거. 한 두 대인가?
어, 매버리 혓바닥이야.
레오나 너 나한테 보일 수 있냐? 너 아 못 보여줘.
어, 안 될 것 같은데.
캠 계속 돌리고 있는데 보이는 거 없어, 지하에.
아 그냥 사려 사려.
사개.
야 와이어 와이어 게임 소리.
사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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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개.
야 원개 원개. 아 사개야?
가게 조피아.
아, 완기 있을걸?
원개에도 멀리서 사운드 하던데.
어, 완기.
사개 잡았어.
작업실 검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밴딧 있어.
서버, 서버, 서버 십 이제 서버 십 이제.
밴디 빠졌어, 밴디 빠졌어. 그냥 해.
앞에 둘인데 앞에 둘이다. 십 호. 전화. 전화 걸었다.
그냥 써, 그냥 써, 붙여. 잡았어, 밴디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비질 어디인지 모른다 위치.
나 지금 복도 잠궈줄 수 있어.
어, 이거 앞에 작친다. 이거 뭐 디컬을 해주든 뭐 밴디 잡아야 돼.
내가 디컬 수찬 한번 까볼게.
밴디 잡았어.
술탄.
밴디 잡았어.
나이스.
해.
잘했어.
그래서 그
역시 순살이.
성광 같이 넣어줬어, 순살이한테.
이거 잘랐어.
전화 한 번 더.
순살 들- 그 성광 들어갔지 방금.
걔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어.
드론.
들어가면 전화 걸어줄게. 전화 걸게. 전화 걸었어.
흰밴디 흰 흰밴디 리전. 와마이 아 이거 그 저거 마에스트로 국자 조심. 마에스트로 여기 있네. 핑에. 핑에 이 번 핑. 마에스트로 이 번 핑.
음.
아 나 이거 복도 있어. 서버 복도, 원개 복도.
야, 흰, 흰 밴디 있는 거 밀어봐.
갑이야. 흰맨디랑 라스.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다.
리전 잡았어.
이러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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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흰맨디 봐, 흰맨디 봐줄.
내가 마지막에
어,
이거 주방 주방
어,
복도, 복도, 복도,
조심.
그 복도, 복도, 복도.
복도, 복도.
아 주방 잠글게 그러면.
잡았어.
나이스. 어, 뭐야, 우리 순살이 형.
와.